저는 홀아버지와 오빠 한 명, 남동생 한 명과 자란 둘째 딸입니다. 얼마 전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되어 결국 돌아가셨습니다. 그런데 유언장을 보니 전 재산 3억 원을 아들 둘에게만 물려주기로 되어 있더군요. 아버지가 아프실 때 병간호도 제가 했으며 오빠와 남동생은 잘 찾아뵙지도 않았는데 너무 억울하고 속상합니다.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하고 싶은데 오빠와 남동생 중 누구에게 해야 할까요?
사연처럼 유류분 청구 대상이 여러 명이라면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. 18일 엄정숙 변호사는 유튜브 채널 법도TV를 통해 만약 상속인이 여러 명일 때 유류분 청구를 해야 한다면 상속 지분에 따라서 여러 명을 상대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엄 변호사는 3명의 상속인 가운데 2명은 법정 상속 금액 이상을 증여받았지만 나머지 1명의 상속인은 한 푼도 재산을 받지 못했다면 증여받은 2명 모두에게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따라서 A씨의 경우 오빠와 남동생 모두에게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A씨 아버지의 재산이 3억 원이기 때문에 원래 세 남매의 법정 상속 금액은 각 1억 원입니다. 하지만 A씨가 소송을 통해 받을 수 있는 유류분 기준액은 1억 원의 절반인 5천만 원입니다. 엄 변호사는 유류분 청구는 나머지 상속인들과 똑같은 지분의 돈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유류분 기준액에 해당하는 만큼만 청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